제주 여행 갈 땐 인블유 제주여행. 제주도의 겨울 하면 무엇이 가장 먼저 생각나시나요? 맞아요. 바로 동백꽃이죠. 제주도는 산다화라 불리는 애기 동백나무가 많아 꽃잎이 하나하나 바닥에 떨어지는데요. 그 모습이 마치 꽃길을 연상케 하여 더욱 예쁜 것 같아요. 오직 겨울 제주도에서만 만날 수 있는 동백 명소들을 모두 다녀왔습니다. 개인적으로 만족도가 높았던 순서대로 알려드릴게요. 제주도에서도 따뜻한 남쪽에서 동백꽃을 많이 볼 수 있는데 먼저 남원읍으로 가보도록 하죠. 첫 번째는 남원읍 위미리에 위치한 동백낭 카페입니다. 제주말로 동백나무인 동박낭은 시그니처 포토존 하나로 유명해진 카페입니다. 입장료 2,000원을 내면 원두커피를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크진 않지만 인생사진을 남기기에 충분한 곳으로 동백수목원 바로 앞에 위치하고 있어서 동백수목원을 방문하고 잠시 쉬어가고 싶을 때 코스로 방문하기 좋은 곳입니다. 다음은 동백수목원입니다. 동백수목원은 이미 굉장히 유명한 동백 명소인데요. 간혹 위미 동백군락지와 혼동하는 경우가 있는데 동백군락지와 근처에 있긴 하지만 엄연히 다른 장소예요. 45년이 넘은 애기 동백나무들이 빼곡히 자리하고 있고 동백꽃 사이로 보이는 야자수들이 가장 제주스러움을 보여주는 곳이에요. 입장료는 최근에 인상되어 성인 5,000원이고 입장하면 시간 제한 없이 이용할 수 있지만 카페나 쉴 곳이 따로 없기 때문에 만반의 준비를 마치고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다음은 휴애리 동백축제입니다. 휴애리는 계절마다 각기 다른 꽃들을 볼 수 있는데 역시 겨울은 동백축제가 열려 수많은 동백꽃들을 볼 수 있어요. 단일 관광지로는 규모가 꽤나 큰 편으로 입장료는 13,000원으로 가장 비싼 곳이에요. 다양한 포토존이 준비되어 있어 서로 다른 느낌의 사진들을 찍을 수 있고 휴식할 수 있는 카페도 있고 전체적으로 넓은 지역에 분포되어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만족도가 높았던 곳이에요. 다음은 동백수목원의 대항마 동백포레스트입니다. 여러 SNS에서 자주 볼 수 있는 곳이라 가기 전에 정말 기대를 많이 하고 방문을 했는데 너무 많은 기대를 해서 그런지 실망도 컸던 곳입니다. 전체적인 느낌이 동백수목원과 비슷하기 때문에 굳이 동백수목원과 함께 방문할 필요는 없고 여행 동선에 맞춰 한 곳만 방문하면 되겠습니다. 카페 안에 시그니처 포토존이 있는데 줄이 너무 길고 오랫동안 기다려서 많은 사람들 앞에서 사진을 찍어야 하기 때문에 저는 못하겠더라고요. <laughs> 입장료는 4,000원으로 카페를 제외한 관광지 중에서는 가장 저렴합니다.
자, 이제 제주도 서쪽으로 가보도록 하죠. 산방산 view가 너무나 아름다운 마노르블랑 카페입니다. 마노르블랑은 핑크뮬리와 수국으로 유명한 카페인데요. 이곳도 역시 겨울에는 동백꽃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이번에 동백나무를 더욱 많이 심으면서 더 많은 동백꽃을 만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감귤 따기 체험도 함께 즐길 수 있기 때문에 가족 단위로 방문하면 좋을 것 같아요. 다른 곳에 비해 동백나무가 많이 크지 않지만 커다란 그네가 있어서 인생사진을 남길 수 있습니다. 다음은 가장 만족도가 높았지만 아직 꽃이 덜 펴서 순위가 밀린 카멜리아 힐입니다. 카멜리아 힐은 이름부터가 벌써 동백의 언덕인 만큼 제주도 최대의 동백 군락지인데요. 카멜리아 힐은 요즘 한창 꽃망울을 터트린 애기 동백나무도 있지만 토종 동백나무가 더 많은 곳이에요. 그래서 다른 동백 명소들에 비해서 꽃을 피우는 시기가 다소 늦어요. 빨라도 1월 중순은 넘어서 방문을 하기를 추천드릴게요. 테마파크답게 굉장히 넓은 관광지이기 때문에 사진만 찍는 다른 동백 명소들과 달리 산책도 즐기며 새소리도 들을 수 있어서 더욱 좋은 곳이에요. 애기 동백나무가 화려함의 절정이라면 카멜리아힐의 토종 동백나무는 절제와 소박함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입장료는 9,000원으로 비싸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휴애리보다는 저렴한 편이고 개인적으로 가장 가성비가 좋다고 생각이 드는 곳이었습니다. 제주도에서 동백을 보기 위해서 꼭 유료 관광지만 가야 하는 건 아니에요. 제주는 어디를 가도 동백꽃을 쉽게 찾아볼 수 있는데요. 길가에 핀 동백꽃을 볼 수 있는 스팟을 보너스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동백정류장이라 불리는 캐슬렉스 CC 입구입니다. 평화로에 위치하고 있어서 제주 여행을 와서 중문 호텔로 이동하다 보면 눈에 띄게 잘 보입니다. 제주 돌담 위로 활짝 핀 동백꽃이 제주 여행을 더욱 실감나게 해주는데요. 입구에 핀 동백꽃들도 너무 예쁘지만 주차장까지 조금만 들어가면 동백터널을 만날 수 있으니 꼭 한번 방문해 보도록 해요. 다음은 토평동 동백 스팟입니다. 토평동에 위치한 동백길은 분홍색 동백꽃을 볼 수 있는 곳인데요. 돌담과 어우러진 빨간색과 분홍색의 동백꽃이 절묘한 조화를 이루면서 정말 아름다운 곳이에요. 다음은 위미 동백군락지입니다. 위미 동백군락지는 한라산 토종 동백나무들로 현맹춘 할머니의 전설이 내려오는 곳인데요. 개화 시기가 늦기 때문에 1월 말경은 되어야 만개한 동백꽃을 볼 수 있어요. 동백군락지 안쪽으로는 사유지로 출입이 막혀 있지만 동백군락지 주변으로 마을길을 따라 산책하며 즐기기 좋은 곳입니다.
어때요? 벌써 제주도 겨울여행이 기대되지 않나요? 다음에는 겨울 왕국이 된 한라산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